네, 안녕하세요. 뚱드티비의 뚱드입니다. 예, 오늘은 매우 가성비가 좋은 어, 입문자분들이 쓰기에 굉장히 어, 가성비 좋은 찌 낚싯대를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이렇게 방송을 켰습니다. 어, 뭐 입문자뿐만 아니라 또 뭐 중급자 분들께서도 이렇게 뭐 서버대로 어, 이렇게 어, 가지고 다닐 수 있을 만한 어, 그런 가성비 제품이 되겠습니다. 어, 이 제품은요, 이름이 해우조구의 EM ZEST 기 일 다시 오삼공 모델과 이 다시 오삼공 모델이 되겠습니다. 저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일 다시 오삼공 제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찬찬히 어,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도색이나 이런 부분들 어, 굉장히 좋고요. 어, 마감도 훌륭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특히나 이엠 이름에서도 보여 알 수 있듯이 이엠 가이드를 어, 채택을 해서 어, 줄 빠짐이 굉장히 용이하고, 그리고 이 로드의 무게도 어, 상당히 줄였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어, 먼저 어, 기본적인 부분부터 말씀드리면 어, 일 다시 오삼공 되기 때문에 어, 전장은 오 미터, 오 점 삼 미터가 되겠습니다. 물론 갯바위에서도 사용을 하실, 하실 수 있고, 그리고 제가 어, 지금 필드 선상을 한 두 번 정도 요 대를 가지고 어, 다녀왔는데요. 어, 조금 때가 묻었죠. 어, 어, 굉장히 저는 만족했습니다. 이 가격으로 했을 때. 그래서 어, 전장은 오, 오 점 삼 미터, 그리고 절수는 음, 다섯 절로 되어 있고요. 어, 그리고 이제 접원 길이는 백십오 센티미터가 되겠고, 선경은 영 점 팔 밀리미터, 그리고 원경은 이십 밀리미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무게도 어, 결코 무겁지 않습니다. 어, 백구십팔 그램으로 어, 굉장히 가벼운 편이고요. 그리고 카본을 구십팔 퍼센트 이상 어, 넣어서 만들었다, 이렇게 설명이 되어져 있습니다. 어, 먼저 이엠 가이드 설명을 드렸는데요. 어, 가이드를 보시기 전에 보시는 것처럼 어, 도색도 잘 되어 있죠. 어, 일 호 대 이 호 대 공이 어, 굉장히 부드러운 어, 스크류 시트로 이렇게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부드럽죠. 어, 어, 견착력이 판 시트보다 훨씬 우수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어, 손잡이는 제가 이제 뭐 요런 기성품 손잡이 에바를 감아놨는데 여기는 크게 특별할 건 없고 손잡이 부분에만 약간 이렇게 이엠 이렇게 해서, 어, 그려져 있습니다. 요걸 뭐 벗겨봐도 좋, 좋겠는데요. 뭐 굳이 안 벗겨 보셔도 또 홈페이지를 제가 링크를 해 드릴 테니까요. 스마트 스토어를 그쪽에 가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뒤쪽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제스터 Super Sensitive Carbon Rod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오 번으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이 이름에서 느껴지는 건 센시티브하다 이런, 음, 센시티브 카본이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실제 필드에서 제가 사용을 해봤을 때도 어, 같은 뭐 어떤 다, 타사 제품 대비해서 어, 허리 쪽이 약간 음, 몰랑하, 몰캉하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래서 어, 휨새가 아주 나름 좋고요. 어, 그리고 음, 또 어떻게 보면 약간 연질성이기 때문에 손맛이 어, 더 좋았습니다. 그리고 뭐 사십이 센티미터까지는 걸어봤는데 굉장히 무리가 없었고, 어, 물고기를. 그리고 뭐 감성돔 같은 경우 뭐 작은 사이즈의 어, 그런 감성돔들은 뭐 들고만 있어도 어, 어떻게 보면 이게 굉장히 약간 연성이기 때문에 쑥 물속에서 어, 이렇게 쭉, 어, 들고 버티고만 있어도 올라온다 따라서 이런 느낌을 좀 받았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어, 가성비 있는 제품. 그래서 가격대는요, 지금 그 스마트 스토어의 어, 일 호대 기준으로 해서 십일만 팔천 원, 십만 원대 초반, 음, 가격으로 매우 가격이 훌륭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댓글창에 링크를 걸어 놓을 수 있도록 하고요. 어, 먼저 한번 보시면은 가이드 캡도 이엠 가이드인 만큼 가이드 캡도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이디엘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고요. 가이드 캡, 이엠 가이드 캡이 되겠습니다. 예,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음, 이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어, 요걸 잠글 때도 어, 여러, 어, 또 게 많죠. 이렇게 잠그느냐, 가이드 요를 하는 걸 같이 잠그느냐. 저 같은 경우는 따로 이렇게 잠그고 있습니다. 어, 요게 잠궈 놓으면 요게 또 휘기 때문에 휘면은, 어, 이 가이드를 통과시키고 뭐 이렇게 하기가 약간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따로 그렇게 묶고 있습니다. 가이드 캡 굉장히 고급스럽죠. 어, 십만 원 초반대에 찾아볼 수 없는 가이드 캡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가이드 찬찬히 보겠습니다. 가이드는 이엠 가이드로 어, 경사 가이드를 채택을 했고요. 어, 보시면 이렇게 이엠 가이드로 되어 있고 경사 가이드로 되어 있습니다. 어, top 가이드까지 해서 개수는 열두 개가 되겠습니다. 지금 두 번 출조를 하고 특별히 제가 뭐 꼼꼼하게 닦진 않았는데요. 어, 가이드 뭐 녹슨 부분 없고요. 어, 이런, 어, 어떤 소금물, 바닷물에, 어, 부식, 부식이 잘 되지 않도록 굉장히 꼼꼼한 도금 처리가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렇고, 어, 특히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 가이드 라인을 일 번 때, 일 번 초리 때부터 가이드 라인을 이렇게 표시를 해주고 있습니다. 어, 이 가이드를 뽑을 때 굉장히 편리한 기능이죠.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고요. 특히나, 어, 이런 약간 저가대라고 할 수 있죠. 어, 에선, 어, 물이 좀 묻어 있는데, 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기능일 수도 있는데요. 줄붙음 방지 기능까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제가 필드 나갔을 때는 비가 조금 왔는데요. 비가 올 때도 이 줄붙음 방지 처리 기능이 이 대에 되어 있다 보니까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무색으로 무광 처리를 해놨거든요. 대마다 절마다. 그래서 비가 오는 날에도 줄붙음이 줄이 붙지 않는 줄붙음 방지 처리 기능 굉장히 만족스러웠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부분입니다. 무광으로 이렇게 처리가 되어 있죠. 무광, 유광 요 경계가 표시가 나죠. 이렇게 되어, 되어 있는 것을 어, 보실 수 있겠습니다. 특히나 이, 어, 일 번대 같은 경우는 이렇게 검색으로 어, 끝에 이렇게 또 이렇게 어, 마감을 굉장히 잘해주고 있는 것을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보시면은, 어, 하마개를 따로 주진 않습니다. 하지만 요 하마개 보이시죠? 어, 검, 도금색으로 해서 하마개도 굉장히 깔끔하고 예쁘게, 어, 처리를 하고 있고요. 어, 제가 써본 바로는 이 밸런스는 어, 약간 하마개를 따로 밸런스 하마개를 채용하지 않, 않은 상태에서 약간 무게중심은 앞쪽에 있지만 이게 굉장히 뭐 장시간 낚시를 이제 들고, 어, 릴을 견착해서 들고 있을 때, 어, 뭐 피로감을 느낄 정도로 뭐 앞쏠림이 있다, 이 정도의 어떤 느낌은 아닙니다. 약간 어, 무게 밸런스 중심이 약간은 앞쪽에 있는 그런 대가 되겠고요. 굉장히 연성이고, 어, 손맛은 굉장히 좋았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만족스러운 건, 어, 그런 그것뿐만 아니라, 어, 꼼꼼하게 이렇게 스타킹, 어, 릴을, 어, 보관할 수 있는 어, 스타킹까지 이렇게 꼼꼼하게 아, 들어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가격대는요, 일 아까 말씀드렸지만 일 다시 오삼공이 어, 십일만 팔천 원이 되겠고요. 그리고 이 다시 오삼공이 어, 그거보다 조금 비싼 만 이천 원 비쌉니다. 그래서 십삼만 원에 어, 해우조구 어, 스마트 스토어에 지금 올라져 있는데요. 어, 평들도 어, 굉장히 지금 뭐 좋은 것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서 한번 어, 이 감성돔 낚시라든지 이 찌낚시를 처음 시작하는 분들이라든지 아니면 어, 중급자 분들께서 서브대로 어, 이만한 것이 없다 라고 생각이 되어져서 한번 소개해 드려 봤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뚱디였습니다.